명심보감 계선편. 자왈 위선자는 천보지 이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 이환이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선한 일을 하는 자는 하늘이 복으로서 갚아주고 악한 일을 하는 자는 하늘이 재앙으로서 갚아주느니라. 한 소열이 장종의 칙후주왈 무리 선소의 불이하고 무리 악소의 위지하라. 한나라 소열 황제가 장차 임종하려 할 때에 후주에게 조칙을 내려 말하였다. 선이 작다고 해서 하지 않지 말며 학이 작, 악이 작다고 해서 하지 말라. 장자왈 일일 불념선이면 제악이 개작이니라. 장자가 말하였다. 하루라도 선한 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모든 악한 것이 다 저절로 일어나느니라. 태공왈 견선 여갈하고 문학 연홍하라. 우왈 선사는 수탐하고 악사는 망락하라. 태공이 말하였다. 선한 일을 보거든 목마를 때 물을 본듯이 하고 악한 일을 듣거든 귀먹은 것처럼 하라. 또 말하였다. 선한 일은 모름지기 탐하고 악한 일은 즐겨하지 말라. 마원왈 종신 행선이라도 선유 부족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악자 유연이라. 마원이 말하였다. 몸을 마치도록 선한 일을 행하여도 선은 오히려 부족하고 단 하루를 악한 일을 행하여도 악은 저절로 남음이 있느니라. 사마온공왈 적금 이유 자손이라도 미필 자손이 능진수요 적서 이유 자손이라도 미필 자손이 능진독이니 불여적 음덕어 명명지중하여 이위 자손지 계야니라. 사마온공이 말하였다. 금을 모아서 자손에게 남겨주어도 자손이 반드시 다 지키지는 못하고 책을 모아서 자손에게 넘겨주어도 자손이 반드시 다 읽지는 못하니 남모르게 남모르는 가운데 음덕을 쌓아서 자손을 위한 계책을 하느니만 갖지 못하니라.
경행록 완, 왈 은의를 은의를 광시하라. 인생하처 불상봉이랴. 수원을 막결하라. 노봉협초면 난회피니라. 경행록에 말하였다. 은혜와 의를 널리 베풀라. 사람이 어느 곳에서 산들 서로 만나지 않으랴. 은혜와 원한을 맺지 말라. 길이 좁은 곳에서 만나면 회피하기 어려우니라. 장자왈 어하 선자도 아역 선, 선지하고 어하 악자도 아역 선지니라. 악이 어인의 무악이면 인능 어하의 무악죄인저. 장자가 말하였다. 나에게 선하게 하는 자에게도 내 또한 선하게 하고 나에게 악하게 하는 자에게도 내 또한 선하게 할 것이다. 내가 이미 남에게 악하게 함이 없으면 남도 나에게 악하게 함이 없을 것이다. 동학성제 수훈왈 일일 행선이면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면 화수미지나 복자원으니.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여 불견 기장이라도 인류 소증하고 행악지인은 여마도 지석하여 불견 기손이라도 일유 소휴니라. 동학성제 수훈에 말하였다. 하루 선한 일을 행하면 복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화는 저절로 벌어지고 하루 악한 일을 행하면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저절로 벌어진다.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봄 동산의 풀과 같아서 그 자라는 것을 보지 못하나 날로 더해지는 바가 있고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칼을 가는 숫돌과 같아서 그 닳아 없어지는 것을 보지 못하나 날로 이지러지는 바가 있느니라. 자왈 견선여 불급하고 견불선여 탐탕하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선한 일을 보거든 미치지 못할 것처럼 여기고 선하지 않은 일을 보거든 끓는 물을 더듬는 것처럼 여겨라. 천명편 천명을 두려워하는 글. 맹자왈 순천자는 존하고 역천자는 망이니라. 맹자가 말씀하셨다. 천명에 순종하는 자는 보존되고 천명을 거역하는 자는 망하느니라. 강절 소선생왈 천청이 정무음하니 창창하처 심고.
<clears throat> 비고 역비원이라. 도지 제인심이니라. 강절 소선생이 말하였다. 하늘의 들으심이 고요하여 소리가 없으니 푸르고 푸른 어느 곳에서 찾을까? 높지도 않고 또한 멀지도 않다. 모두가 다만 사람의 마음속에 있느니라. 현재 수훈왈 인간 사어라도 천덕은 양내하고 암실 기심이라도 신목은 여전이니라. 현재 수훈에 말하였다. 인간의 사사로운 말이라도 하늘이 듣는 것은 우레와 같고 어두운 방에서 마음을 속이더라도 귀신이 보는 것은 번개와 같느니라. 익지서운 악관이 양만이면 천필주진이라. 익지서에 말하였다. 악한 그릇이 만일 가득 차면 하늘이 반드시 베느니라. 장자왈 약 인작 불선하여 득현명자는 인수불해나 천필육진이라. 장자가 말하였다. 만일 사람이 선하지 않은 일을 해서 훌륭한 이름을 얻는 자는 사람이 비록 해치지 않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죽이느니라. 종과 득과여 종두 득두니 천망이 회회하여 소위 불루니라. 오이를 심으면 오이를 얻고 콩을 심으면 콩을 얻으니 하늘의 그물이 넓고 넓어서 성글되 새지 않느니라. 자왈 획저어 천이면 무소도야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나쁜 일을 하여 하늘에 죄를 얻으면 빌 곳이 없느니라. 순명편 운명에 순응하는 글. 자왈 사생이 유명이요 부귀 재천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죽고 사는 것은 명에 있고 부하고 귀한 것은 하늘에 달려 있느니라. 만사분 이정이언을 부생공자망이니라. 모든 일은 분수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부질없이 스스로 바쁘게 움직이느니라. 경행록운 화불가 행면이요 복불가 재군이라. 경행록에 말하였다. 화는 요행으로 면하려 하지 말고 복은 두 번 다시 구하려 하지 말지니라. 실의 풍송 등왕각이요 운태 뢰갱 천복비라. 때가 오니 바람이 등왕각으로 보내고 운소가 물러가니 벼락이 천복비에 떨어졌느니라.
열자왈 친농음아도 가호부요 지혜 총명도 각수빈이라. 연월일시 해제정하니 산내 유명 불유인이니라. 열자가 말하였다. 어리석고 기먹고 벙어리라도 집은 호화롭고 부자요. 지혜로, 지혜 있고 형, 총명한 이도 도리어 가난함을 받느니라. 운수는 해와 달과 날과 시가 모두 처음에 정해져 있으니 계산해 보면 명에 말미암고 사람에 말미암지 않느니라. 효행편 효행에 대한 글. 시왈 부해 생아하시고 모에 구가하시니 애의 부모여 생아 구로 샀다. 욕보 심은인데 호천 망극이로다. 시경에 말하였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여 나를 기르시니 슬프고 슬프도다. 부모여 나를 낳아 기르시느라 애쓰셨도다. 그 깊고 그 깊은 은혜 갚고자 하면 하늘과 같아 다함이 없도다. 자왈 효자지 사친, 사친야에 거즉 치기경하고 양즉 치기락하고 병즉 치기우하고 상즉 치기애하고 재즉 재즉 치기엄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효자가 어버이를 섬길 적에는 기거함에 그 공경을 다하고 봉양할 때에는 그 즐거움을 다하고 병이 드시면 그 근심을 다하고 초상을 당하면 그 슬픔을 다하고 제사 지내게 되면 그 엄숙함을 다하느니라. 자왈 부모 제어시든 불원유하며 유필유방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부모가 살아계시거든 멀리 놀 멀리 가지 말며 갈 때에는 반드시 일정한 곳이 있어야 하느니라. 자왈 부명소어시든 유의불락하고 식재구즉 토니라 토진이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부모께서 명하여 부르시거든 속히 대답하고 느리게 대답하지 말며 음식이 입에 있거든 뱉고 달려갈지니라. 태공왈 효어 친이면 자역 효지하나니 신기불효면 자하 효원이리요. 태공이 말하였다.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면 내 자식이 또한 나에게 효도하나니 내가 이미 어버이에게 효도하지 않는다면 내 자식이 어찌 나에게 효도하겠는가. 효수는 환생자 순자여 오역은 환생호 여가하나니 불신커든 단간첨 두수하라. 점점 적적 불차이니라. 부모에게 효도하고 순한 사람은 다시 효도하고 순한 자식을 낳고 부모에게 거역한 사람은 다시 거역하는 자식을 낳는다. 믿지 못하겠거든 저 처마 끝의 낙수를 보라. 방울방울 떨어짐이 어긋남이 없느니라. 정기편 몸을 바루는 글. 성리서운 견인 지선이여든 이심기지선하고 견인 지약이여든 이심기지약이니 여찰하야 방시 유익이니라. 성리서에 말하였다. 남의 선한 것을 보거든 나의 선한 것을 찾고 남의 악한 것을 보거든 나의 악한 것을 찾을 것이니 이와 같이 하여야 바야흐로 유익함이 있느니라. 경행록운 대장부 당용인이언정 무위인 소용이니라. 경행록에 말하였다. 대장부는 마땅히 남을 용서할지언정 남에게 용서받는 바가 되지는 말지니라. 태공왈 무리 귀기이 천인하고 무리 자대의 멸소하고 무리 시용이 경적이니라. 태공이 말하였다. 자신을 귀하게 여기고 남을 천하게 여기지 말며 자기를 과시하고 작은 일을 업신 여기지 말며 용맹을 믿고서 적을 가볍게 여기지 말지니라. 마원왈 문인지 과실이여든 여문 부모 지명하여 이가 등문연정 구불가 언야니라. 마원이 말하였다. 남의 과실을 듣거든 부모의 이름을 들은 것처럼 하여 귀로는 들을지언정 입으로는 말하지 말지니라. 절강 소선생왈 문인 지방이라도 미상노하며 문인 지혜라도 미상희하며 문인 지악이라도 미상화하며 문인 지선이면 즉 취화지하고 우종이 희진이라. 기, 기시왈 낙견선인하며 낙문선사하며 낙도선언하며 낙행선의하고 문인 지악이여든 여부망자하며 문인 지선이여든 옆에 난해니라.
강절 소선생이 말하였다. 남의 비방을 들어도 성내지 말며 남의 좋은 칭찬을 들어도 기뻐하지 말며 남의 악행을 들어도 이에 동조하지 말며 남의 선행을 듣거든 나아가 어울리고 또 따라서 기뻐할지니라. 시에 이렇게 말하였다. 선한 사람 보기를 즐겨하며 선한 일 듣기를 즐겨하며 선한 말 이르기를 즐겨하며 선한 뜻 행하기를 즐겨하고 남의 악한 점을 듣거든 가시를 등에 진 것 같이 여기며 남의 선한 점을 듣거든 난초를 찬 것 같이 여기라. 도어 선자는 시오적이요 도오 악자는 시오산이라. 나의 선한 점을 말하는 자는 곧 나의 적이요 나의 악한 점을 말하는 자는 곧 나의 스승이니라. 태공왈 근위 무가지보요 신시호신 지분이라. 태공이 말하였다. 부지런함은 값이 없는 보배가 되고 삼감은 몸을, 몸을 보호하는 명, 병부이니라. 경행록왈 보생자는 과욕하고 보신자는 피명이니 무욕은 이나 무, 무명은 난이니라. 경행록에 말하였다. 삶을 보존하려는 자는 욕심을 적게 하고 몸을 보존하려는 자는 이름을 피해야 하니 욕심을 없게 하기는 쉬우나 이름을 없게 하기는 어려우니라. 자왈 군자 유삼계하니 소지시엔 혈기 미정이라. 계지 재색하고 급기 장야하여는 혈기 방장이라. 계지 재투하고 급기 노야하여는 혈기 기쇠, 기쇠라. 계지 재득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군자가 세 가지 경계할 것이 있으니 연소할 때에는 혈기가 정해지지 않은지라 경계할 것이 여세 개 있고 장성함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바야흐로 강성한지라 경계할 것이 싸움에 있고 늙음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이미 쇠한지라 경계할 것이 탐하여 얻으려는 데 있느니라. 손진인 양생명운 노신 편상기요 사다 태손신이라 이라 사다 태손신이라.
심피 심이 역이요 기약 병상인이라. 물사 비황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삼 방야 취하고 제일계 신, 제일계 신진하라. 손진인 양생명에 말하였다. 성냄이 심하면 기운을 상하고 생각이 많으면 크게 정신을 손상한다. 정신이 피로하면 사역당하기 쉽고 기운이 약하면 병이 서로 일어난다. 슬퍼하고 기뻐함을 지극하게 하지 말고 마땅히 음식을 고르게 하며 제삼 밤에 술 취하는 것을 막고 새벽에 성내는 것을 제일 경계하라. 경행록왈 식담 정신상이요 심청 목매안이니라. 경행록에 말하였다. 음식이 담박하면 정신이 상쾌하고 마음이 맑으면 꿈과 잠이 편안하니라. 정심 응물하면 수불 독서라도 가이위 유덕 군자니라. 마음을 정하여 사물에 대응한다면 비록 글을 읽지 않더라도 덕이 있는 군자라 할 수 있다. 근사록 운 징분을 여구화하고 질욕을 여방수하라. 근사록에 말하였다. 분을 경계하기를 불을 끄듯이 하고 욕심을 막기를 물을 막듯이 하라. 이견지운 피색을 여피수하고 피풍을 여피전하며 막기공 심다하고 소식 중야 반하라. 이견지에 말하였다. 여색 피하기를 원수 피하듯이 하고 바람 피하기를 화살 피하듯이 하며 빈 속에 차를 마시지 말고 밤중에 밥을 적게 먹어라. 순자왈 무용지병과 불급지차를 기이 물치하라. 순자가 말하였다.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일은 버려두고 다스리지 말라. 자왈 중이 호지라도 피찰언하며 중이 오지라도 피찰언이니라. 필찰언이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여러 사람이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며 여러 사람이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느니라. 주중불언은 진군자요 재상분명은 대장부니라. 술 취한 가운데에도 말을 하지 않는 것은 참다운 군자요 재물에 대하여 분명한 것은 대장부니라.
만사종관이면 기복자훈이라. 모든 일에 너그러움을 쫓으면 그 복이 저절로 두터워지느니라. 태공왈 용량 타인인데 선수자량하라. 상인지연은 환시자상이니 함혈분인이면 선호기군이라. 태공이 말하였다. 다른 사람을 헤아리고자 하거든 먼저 모름지기 스스로를 헤아려 보라. 남을 해치는 말은 도리어 스스로를 해치는 것이니 피를 머금어 남에게 뿜으면 먼저 자기의 입을 더럽히느니라. 범희는 무익이요 유근이 유공이니라. 모든 희롱은 유익함이 없고 오직 부드러운, 부지런함이 공이 있느니라. 태공왈 과전에 불남리하고 리하에 불정, 불정관이니라. 태공이 말하였다. 남의 외밭을 지날 때에는 신을 고쳐 신지 말고 나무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을 비, 바르지 말라. 경행록왈 심가일이언정 형불가 불로요 도가락이언정 심불가 부르니 형불로즈 태타 이패하고 심불우즈 황음 부정이라. 고로 일생어 노이 상휴하고 낙생어 우이 무염하나니 일락자는 우노를 기가 망호와. 경행록에 말하였다. 마음은 편할지언정 형체는 수고롭지 않을 수 없고 돈은 즐거울지언정 몸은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니 형체가 수고롭지 않으면 게을러서 허물어지기 쉽고 몸이 근심하지 않으면 주색에 빠져서 안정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편안함은 수고로움에서 생겨 항상 기쁘고 즐거움은 근심하는 데서 생겨 시름이 없나니 편안하고 즐거운 자는 근심과 수고로움을 그 잊을 수 있겠는가. 이 불문 인지비하고 목불시 인지단하고 구불언인 지과라야 석이 군자니라. 귀로는 남의 나쁜 것을 듣지 않고 눈으로는 남의 단점을 보지 않고 입으로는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아야 거의 군자이니라. 채백계왈 희노는 재심하고 언출어구하나니 불가불신이니라. 채백계가 말하였다. 기뻐하고 노여하는 것은 마음속에 있고 말은 입에서 나오니 삼가지 않으면 안 되느니라.
제여 주치면을 자왈 후목은 불가조야요 분토지장은 불가오야니라. 제여가 낮잠을 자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썩은 나무는 조각하지 못하고 썩은 흙으로 만든 담은 흙손질하지 못하느니라. 자허원군 성유 신문왈 복생어 청검하고 덕생어 비퇴하고 도생어 안정하고 명생어 화창하고 환생어 다욕하고 화생어 다탐하고 과생어 경만하고 죄생어 불인이니라. 계안하여 막간 타비하고 계구하여 막담 타단하고 계심하여 막자 탐진하고 계신하여 막수 낙반하며 막수 악반하며 무익지연을 막망설하고 불강기사를 막망의하며 존군왕 효부모하고 경존장 봉유덕하고 별현우 서무식하며 물순레이 물거하고 물기거이 물추하며 신미우이 물망하고 사이과이 물사하라. 총명도 다 안매요 상계도 실편은이라. 손인종 자실이요 의세 화상수라. 계지 제심하고 수지 제기라. 위부절이 망가하고 위불념이 쉰이니라. 권군 자경어 평생하노니 가탐 가경이 가외니라. 상림지 청감하고 하찰, 하찰지 직이라. 명류왕법 상계하고 암유 귀신 상수라. 유정 가수요 신불각, 신불각이 계지 계지하라. 자허원군 성유 신문에 말하였다. 복은 깨끗하고 검소한 데서 생기고 덕은 낮추고 겸손한 데서 생기고 도는 편안하고 고요한 데서 생기고 생명은 화평하고 명랑한 데서 생기고 근심은 욕심이 많은 데서 생기고 재앙은 탐욕이 많은 데서 생기고 과실은 경솔하고 교만한 데서 생기고 죄악은 어질지 못한 데서 생기느니라. 눈을 경계하여 다른 사람의 그름을 보지 말고 입을 경계하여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말고 마음을 경계하여 탐내고 성내지 말고 몸을 경계하여 나쁜 짝을 따르지 말라.
무익한 말은 함부로 말하지 말고 자기에게 관계없는 일은 함부로 하지 말며 군왕을 높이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존장을 존경하고 덕이 있는 일을 받들며 어리석은 어진이와 어리석은 일을 분별하고 무식한 자를 용서하라. 물건이 순리에, 순리로 오거든 막지 말고 물건이 이미 지나갔거든 쫓지 말며 몸에 닥치지 않았거든 바라지 말고 이미, 일이 이미 지나갔거든 생각하지 말라. 총명한 사람도 어두운 때가 많고 수판으로 계산함도 편의를 잃는 수가 있느니라. 남을 손상하면 마침내 자기를 손상하게 되고 세력에 의존하면 재앙이 서로 따르느니라. 경계하는 것은 마음에 있고 지키는 것은 기운에 있다. 절약하지 않기 때문에 집을 망치고 청렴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지위를 잃느니라. 그대에게 권하여 스스로 평생을 경계하게 하노니 탄식할 만하고 놀랄 만하고 두려워할 만하니라. 위에는 하늘을 거울로서 굽어보고 아래로는 땅의 신령이 살피고 있느니라. 밝은 곳에, 밝은 곳에는 왕법, 왕법이 서로 이어져 있고 어두운 곳에서는 귀신이 서로 따르고 있느니라. 오직 바를 것을 지킬 것이요 마음을 속이지 말 것이니 경계하고 경계하라.